장기조아 이리트. 자, 마 나가고요. 원앙마 오랜만에 합니다. 포 가운데 두고 또 마 나갈 거. 상대방 포 가운데 왔고요. 참, 상문 나가주고 상대방도 여기 상 나가려고. 오케이. 자, 차 나가고 졸 나가고 상 나가고. 자, 못 바꿔주기. 아, 약간 이게 이렇게 하면은 제가 불리해지는데 한번 해봤어요. 오, thank you. 오케이. 이렇게 가고 어, 이 끼웠네. 맛있겠네. 오케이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. 자, 다음 한 수 끼었죠? 이제 죽었죠? 이렇게 오면 이렇게 아, 내려주고 먹어주고. 아, 상대방 답답하죠? 음, 마 나왔죠? 이렇게 장 한번 쳐주고 이렇게 해서 마 바꾸겠자 하니까 아마 상대방의 마가 여기 올 거예요. 그래서 여기 하면서 장 친다. 요거 요거 먹는다. 자, 이제 좀 저도 별로 안 좋죠. 그렇게 당하면. 그래서 먼저 먹어라. 나도 먹는다. 그리고 난 여기도 먹을 수 있고 여기도 먹을 수 있어 하니까 얘가 이제 어? 이건 뭐지? 이래서 딱 차를 <laughs> 피했네요. 그럼 먼저 장 쳐주고 내려가면 요렇게 먹어주고, 그럼 상대방도 똑같이 먹죠. 자, 그럼 여기서 요렇게 장 치면서 두 개 노려주고 막으면 차 먹어주고 왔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제가 음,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거 요렇게 해서 장 한번 쳐주고 다시 원상복귀 시키거나 아니면 말을 궁을 여기 가거나 원상복귀 뭐 하거나 하겠죠. 빼면은 요렇게 포 노려주고 상대방이 이제 방금 이렇게 해서 장 쳤어도 되긴 한데 어, 마가 어차피 또 막 돌아다니는 거 싫으니까 그냥 바꿔주는 걸로 할게요. 마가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몰라서. 이렇게 해서 지금 해주면 먹겠죠. 음, 이렇게 해서 먹어주고. 자, 지금 이제 마가 들어가면 이제 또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할 거 있었는데 지금 이제 해봐야 뭐 이제 이렇게 뭐 장 치는 거 이런 거. 오케이. 그래서 먼저 장 한번 쳐주고 빼주면 외통수로 끝났죠. 이렇게 꽂아주면 톡 외통수 이겼습니다.